칠삼팔, 칠삼팔일 님의 싸이 이재훈의 낙원 듣고 왔습니다. 요즘 퇴근하고 집에 올 때면 그렇게 눈물이 나요. 회사 계속 대, 음, 회사 계속 다녀야 하는 걸까요? 가끔에나 볼 수 있는 비온 하늘에 뜬 무지개를 보면 자연이 만드는 색들은 어쩜 그리 아름다울까. 직장인 중에 이런 생각해본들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제가 미성숙한 걸까요? 아이고야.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는 제가 미성숙한 걸까요? 아, 왜 이러지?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는 제가 미성숙한 거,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는 제가 미성숙한 건가? 와! 한 걸가, 한 걸까요? 잠깐만요. 미성숙한가 봐요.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는 제가 이상한 건가요? 아우씨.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는 제가 미성숙한 건지 모르겠습니다.